지난해 십오조 원에 육박하는 적자를 냈던 삼성전자 반도체 부문이 올해 일 분기 드디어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인공지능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메모리 사업이 살아난 덕분입니다. 삼성전자는 이 기세를 몰아서 이 고대역폭 메모리 HBM 공급량을 올해는 세 배, 내년에도 두 배 이상 늘리겠다는 공격적인 목표를 밝혔습니다. 첫 소식 박혜린 기자입니다.
삼성전자 반도체 부문이 일 분기 일조 구천억 원 영업이익을 내며 오 분기 만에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디램과 낸드플래시 모두 흑자로 돌아섰습니다. 삼성전자는 에이아이 학습 추론 등에 필요한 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해 메모리 수요가 꾸준히 증가할 것이라며 이 분기와 하반기에도 메모리 가격 상승이 이어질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과 서버용 에스에스디 공급에 집중해 수익을 대폭 끌어올리는 한편 고용량 HBM 주도권 확보에 총력전을 벌일 방침입니다. 김재준 삼성전자 부사장은 올해 HBM 공급 규모를 지난해에 비해 세 배 이상 늘리고 있다며 내년에도 올해보다 최대 두 배 이상 공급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김 부사장은 에이치비엠 쓰리 팔 단 제품은 빠르면 이 분기 말부터 매출이 발생할 전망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분기부터는 삼성전자가 업계 최초로 개발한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단 제품을 본격 양산하고 하반기부터 에이치비엠 쓰리로의 급격한 전환을 통해 고용량 HBM 시장 주도권을 잡겠다는 구상입니다. 경쟁사인 에스케이하이닉스보다 다소 늦었지만 생산 능력 확대 및 기술 개발에 집중하며 고용량 제품 수요 증가에 공격적으로 대응하겠다는 뜻으로 풀이됩니다. 삼성전자는 파운드리 부문의 경우 고객사 재고 조정이 마무리되고 라인 가동률이 개선되며 이 분기엔 전분기 대비 두 자릿수 매출 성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미국 테일러시 파운드리 공장에 대해선 미국 시장 고객 수주 상황에 맞춰 테일러 공장 가동을 단계적으로 준비하고 있다며 첫 양산 시점은 이천이십육 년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에이아이발 업황 반등이 예상보다 더 가파른 것으로 평가되면서 삼성 반도체 부문의 올해 영업이익이 이십조 원을 웃돌 것이란 전망도 나옵니다. 한국경제TV 박혜린입니다.